진짜 어몽어스예요. 진짜 어몽어스.
오, 그러네. 시크릿 쥬쥬에서 누가 좋아?
얘는 안 걸어도 되겠네요. 주주 친구들가 좋아요.
쥬쥬 친구들 이름 알아?
주주 친구들 이름 뭐예요?
아, 이름은 잘 몰라?
주, 네, 주주마예요.
받침? 미음 아니야, 미음? 미음? 리을. 아니야?
근데 저, 어, 이게 이렇게 내려가서 미음 받침에 어, 민수할 때 민수, 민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알려주세요. 어, 민. 민.
가져가요.
이거 나 주는 거야?
네.
고마워.
거, 리, 여, 큐, 으, 큐, 큐, 다, 아니, 다, 어, 요, 이.
너무 귀여워. 선생님 주는 거야, 이거? 선생님 주는 거냐고? 선생님 주는 거야?
일 끝나고 동생 만나러 가는 중이에요. 오랜만에 동생 만나서 얘기하고 밥 먹으려고요. 뭐냐고?
이거 왜 찍는 거야?
브이로그.
브이로그.
총비도 내가 없네 언니. 어? 총비도 내가 없네. 그럼 누가 내? 할머니가 내지. 응. 이번 연도 구월 달에 지금 뭐야 오늘 또?
이거 어린이집 화장실에 있는 액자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너무 귀여워.
시작. 나도 그거는 빼빼로랑 빼빼로랑 연필.
와, 좋겠다.
선생님 저.